찬바람 부는 겨울, 욕실 히터 하나면 걱정 없어요. 오 초 만에 욕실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벽걸이 온풍기로 이제 샤워할 때 떨지 마세요. 콤팩트한 디자인에 투엠 넉넉한 코드선, 삼 단계 풍속 조절, 타이머 기능까지 갖췄답니다. IPX4 방수 등급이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좁은 욕실에도 부담 없이 설치할 수 있어요. 오 초 만에 후끈, 벽걸이형이라 공간 활용도 up, 저소음 설계는 덤. 사용 후기를 살짝 들려드릴게요. 소음 때문에 아침에 온풍기 사용이 부담스러웠는데 이 제품은 정말 조용해서 밤에 아이들 씻길 때도 안심이에요. 벽걸이라 공간 차지도 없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욕실 분위기가 더 예뻐졌어요. 원룸 욕실이 너무 추워서 샤워가 힘들었는데 좁은 공간에도 설치하기 좋고 풍속 조절도 되니까 정말 만족스러워요. 올겨울 따뜻한 샤워는 욕실 온풍기 하나로 끝내세요. 욕실 순삭 난방, 벽걸이 온풍기 써보니 겨울 샤워 필수템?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